김밥하고요. 이 리얼 순대잖아. 먹을래? 먹을래? 하고요. 김밥 이거 두 줄하고요. 이거 네 개만 주세요. 드세요. 누나, 저요.
여기서.
사람이 앉았다 앉았다 아닌가?
I think we gotta choose.
맨날 그, 그 스케줄 하면 햄버거 맨날 이런 거 김밥 이런 거 먹다가 먹으면 좀 익숙하지 않아요.
응. 응. 응.
그러니까 이상한 거 잘 못 먹어서 이상한 건 아닌데.
응.
안 먹는다고. 나 먹게.
뭐 먹는지 그 독자한테 좀 소개 부탁해.
뭐 먹는지?
응.
이게 한국의 분식 그런 거거든요.
아, 그거?
한국의 분식 중고등학생 많이 먹고 대한민국 대표 막 간식 이런 거 같은 거 김밥이고 떡볶이 이게 순대라는데 저는 이거 잘 못 먹어요.
응. 진짜?
잘 못 먹어요. 아니 아예 못 먹어요. 좀 이상하게 생겨서.
무서워? 무서워? 한번 먹봐.
네, 아, 안 돼요.
한번 먹봐. 그러면 빨대그 어때? 맛이 어때? 들이 어때?
맛이요?
어.
이거요.
경영 먹는 거 찍어주세요. 경영 먹는 거.
뭘요?
이거 뭐예요?
맛있게 한번 먹어달래요.
맛있게 한번.
국수인데 제가 이거 국수 좀 섹시 버전으로 먹어볼까요?
어. 섹시하게?
섹시, 섹시 버전.
응, 응.
섹시 버전 국수 먹기.
응. 섹시 버전?
먹어, 아, 먹어 빨리.
찍고 있잖아요. 아, 먹어, 아,
아, 먹어, 먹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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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찍는데 왜 그래? 먹어, 먹어.
찍고 있잖아요. 오, 어머니, 왜 이렇게 잘 먹어요?
예. 다음에 엽, 엽게. 네. 오케이. 오케이. 먹을까? 귀엽게. 코멘트 없어?
네? 아니, 네? 사진 아니었어요?
네?
음.
어때? 맛이?
매워요. 맛있어요. 오이시.
진짜 부재잖아, 부재. 내 버린 거 가져온 거잖아.
에이, 부재했냐 너가?
그치, 내가 부재한 거지.
구경할 게 없는데 뽀빠미여서. 그냥 그러고. 와, 구경하자. 양동이.
깜밤.
야, 요거 하나씩 집어 먹어.
아, 정말요?
어?
예.
감사합니다. 하나씩들 먹어봐요.
오케이, 카메라 한번 보고. 어, 감사합니다.
카메라 한번.
음, 오케이, 좋아요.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지요?
공짜로 먹었으니까 춤 한번 춰줘야지. 보답을 해야지.
춤이요?
귀여운 척, 귀여운 척. 애교.
자, 보답, 춤으로, 춤으로, 춤으로.
아니야, 춤.
한번 보여드릴게. krump 한번 보여.
춤으로.
krump 아니야, krump?
어, 몬스터가 굉장히 잘 추는
최고다, 최고.
근데 이거 먹어요. 맛있을 것 같아요. 수수부꾸미.
찹쌀 볶음이 이거.
찹쌀 볶음이래요. 아니, 수수. 인기가 너무 많은가 봐요. 지금 이게 주문량이래요.
아, 주문량.
먹으려면 우리 기다려야 되는 거야.
그러면은 노래를 한 곡 해갖고 뭐 좀 달라고, 노래를 한 곡.
일곱, 여덟, 아홉, 열.
태, 태령, 우리의 노래꾼 어딨어, 노래꾼.
노래꾼. 여기 기다려야 된다니까 노래를 한 곡 해갖고 빨리 받자고. 아, 알았지? 사장님한테 한번 잘 보여주면 빨리 줄 거 아니야. 태리.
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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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
사장님, 어떻게 노래 한 곡 저희가 들으면은 빨리 줄 수 있나요?
네, 드리죠.
오케이. 자, 시작!
제가 노래를 하고 저희 노래를 들려드릴게요.
아야, 분위기 안 좋아질 것 같다. 아, 트로트 한번 불러, 트로트 한번.
아, 트로트를 몰라, 내가.
그냥,
그냥 노래해. 차. 아,
하나, 둘, 셋, 넷.
비 내리는 호남선
예.
남행열차에 따라다. 몰라. 여기까지밖에 몰라.
다 끝난 거야, 이게 벌써.
사장님 어떻게 마음에 드세요?
마음에 안 드는데.
그러면 자기 노래, 블랙, 블랙비의 노래.
블락비, 블락비.
블락비 노래.
하다가 말아버리면 안 되지.
나는 하다 말면은.
저희 노래.
어.
할까? 둘, 셋, 넷. 외쳐 더 크게 목이 쉴 때까지 미쳐 오늘 밤이 끝인 것 같이.
좋다.
어서 가서 전해 친구들한테 전해.
좋다.
어, 우리가 왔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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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아이고, 아이고, 깜짝이야.
어때요, 사장님?
예, 마음에 들었어요.
오케이, 준대요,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맛이 어때요?
잠깐만요, 이제 들어갔거든요. 오, 맛있어요.
오.
오, 진짜 맛있어요.
네.
자, 카메라 한 번만 봐주세요.
아야야.
완전 맛있어요.
먹어요, 먹어.
당신보다 나이가 어려.
맛있어요.
걸어가면서 먹어도 되나요?
예, 그래도 상관없어요.
포장해서 걸어가면서 일 인분만 포장.
네.
일 인분만 주세요. 찍으면 안 돼요, 이거 마약 김밥이에요. 안 돼요, 이거. 방송에 못 나가 마약 김밥.
일 인분만. 얼마네요?
이천 원이요.
이천 원. 감사합니다.
마약 김밥 주세요.
마약.
오, 귀여워요.
마약 드세요.
아, 순대볶음 맛있겠다.
해리 형 안 들, 안 먹을래 마약?
나 이거 먹고.
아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만 들어볼까요, 한번? 젓갈로? 아니, 하나만, 하나.
아, 하나로?
응, 하나만.
이렇게 생겼어요.
한번 이- 딱 입에 넣어봐.
제 뜨거운 걸 못 먹어서. 아, 대다.
일본 뭔 방송으로 나가는 거예요?
어, 매워.
여기 이렇게 하고 다들 같이 젓가락 한번 이렇게 시작 담가줘요.
우와.
Yo, do you wanna be 블락비? 안녕하세요, 블락비입니다. 예, 하치필립, 핫칠리 페이퍼. 어, 독자 여러분들, 저희 블락비 이월 드디어 앨범이 나왔어요. 알고 있죠, 여러분? 두 번째 미니 앨범 Welcome to the Block. 여러분 많이 듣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저희 난리나 이렇게 군무도 많이 따라와 주시고 여러분들이 정말 즐겨주셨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새로운 컨셉으로 찾아뵀는데 저희가 정말 강한 모습이 어떤 건지 여러분들한테 보여주셨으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예, 그리고 오늘은 저희가 핫칠리 페이퍼와 함께 한국의 시장 문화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예.
맛있는 빈대떡도 먹고 옷도 사보고 정말 정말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바가지도 한번 써. 아, 뭐예요, 이거? 이거 아닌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도 많이 많이 놀러 오셔서 한국의 문화 많이 많이 체험해보세요.
진짜로. 네, 여러분 한국에 놀러 오세요. 그리고 핫칠리 페이퍼 화이팅입니다. Yo, you wanna be 블락비! 감사합니다.
난리 난리.